노사발전재단 금융센터를 통해서 금융웹 아이티 개발자로 취업에 성공하였습니다. 보험영업에서 금융웹 아이티 개발자라고 일하고 있는 박장용이라고 합니다. 현재 동양시스템즈에서 product incubation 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오래 하다 보니까 사람과 만나고 부딪히고 이런 업무들이 굉장히 좀 지쳤었는데, 지금까지 하던 영업관리직이 아닌 다른 일을 하려다 보니까 정보를 찾기도 어려웠고 새로운 일을 한다는 게 뭐 부담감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금융센터에서 금융 아이티 웹 개발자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는 전직사의 경험을 살려서 은행, 보험, 카드, 증권, 회사 등에서 사용하는 일종의 씨알엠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떤 직업으로 취업할지 막막했는데 새로운 분야로 전직하는데 도움이 크게 되었습니다. 동양시스템즈 지원 이력서도 봐주시고 면접도 일, 이 차로 봤는데 면접만 보았지 직접 면접자가 된 적이 너무 오래되어서 면접 요령이 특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인적성 검사도 처음 받아왔고요. 난생 처음 받았습니다. <laughs> 너무 어렵더라고요. 사전에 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습니다. 아이티 개발 맞춤 훈련도 이 개월 제공받았습니다. 좀 더 낮은 수준의 코딩 실력 가지고도 충분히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교육, 그러한 여러 가지 교육 과정과 지원을 통해서 아이티 회사로 취업하게 됐습니다. 채용 후에도 신입 개발자로서의 신입의 자세로 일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엠지세대와 잘 소통할 수 있도록 직업 기초 역량 교육도 제공해 주셨습니다. 실제 취업하고 나서 회사에서 엠지세대들하고 소통하는데 좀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어, 저도 똑같은 그런 불안감, 그 다음에 과연 내가 오십 이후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고민을 했었는데, 저와 같이 노사발전재단의 금융센터를 통해서 또 다른 기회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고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는 생계를 위한 일이었지만 지금부터는 어, 새로운 도약, 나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일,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